안녕하세요. 저는 주한미국 대사관 공공외교과 커뮤니케이션 팀 소속 인턴 이수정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관저에 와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Women Leading Innovation을 축하하는 자리를 가지고자 구글에서 오신 디렉터분들, 그리고 씨이오분들, 그리고 많은 social influencer 분들이 오셨는데요. 저희도 함께 현장으로 가보실까요?
Beer. 조상용으로 보세요.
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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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
오케이. 오케이. six, seven, eight.
빰빰.
어, did I go there? No, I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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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정치하실 건가요? 아, 그건 아니고. 그건 아니고. 네.
진짜 제 십 대 인생의 절반 이상이었어요. 자기소개해주세요. 간단하게.
안녕하세요. 저는 경제과 인턴 정다은이라고 합니다.
오늘 행사를 많이 많이 진행해주시고 모든 걸 거의 준비했다고 봐도 무관한, 아, 인턴 중에서는 거의 모든 걸 준비했다고 봐도 무관한
아, 정말 저는 진짜 다양한 컨텐츠를 해서 정말 뭐 경제든 뭐 정치만 아니라면.
최고의 인턴. 여러분, 다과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. 짜라짜라짜 짜자라짜라. 여러분, 마들렌 맛집입니다, 여기.
맛있어요?
레몬, 레몬 마들렌 같은데 촉촉하고 부드럽고 <laughs> 맛있습니다.
네.
하여튼.
But thank you everybody for coming tonight. Good night.
대사님의 간단한 스피치가 있었는데요. 오늘 이벤트는 이렇게 해서 공식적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. 나머지 이제 오늘 오신 분들의 얘기를 한 번씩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일단 너무 오늘 재밌었고 또 저희가 또 이제 같은 그 축구를 하고 있지 않아요? 축구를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여성 축구를 발전시키는 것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초대를 받아서 뭔가 여자들이 힘을 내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곳에 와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오늘 또 멋진 분들이랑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멋진 분이랑 또 이렇게 인터뷰도 하게 되고, 네. 그래서 뭔가 진짜 되게 오늘 이 취재처럼 좀 어, 많은 요즘 우먼들이 그렇게 뭔가 활동하는 거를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
반갑습니다. 오늘 대사관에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 초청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참여를 했는데요.
아, 너무 좋았고요. 이런 뭐, 아, 너무 좋다.
역시 클래스. 사실 저희가 어, 미국 대사관 통해서 이제 그 인플루언서 교류 프로그램으로 미국도 갔다 오고 또 이렇게 구글 for Startup 이런 행사에도 또 저희 스타트업 대표로서 또 참여를 해가지고 너무 좋은 정보 많이 얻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
많이 있었지. 음, 맞아, 맞아. 오늘 뭐 음식은 말할 것도 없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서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아우. 네, 앞으로도 이런 행사 있으면 꼭 불러주시고 저희가 응원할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행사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구글에서 오신 멋진 어, 디렉터 분들과 그리고 씨이오 분들 그리고 그 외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까지 많은 분들을 만나봤는데요. 저희 주한미국 대사관 인턴십을 하시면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 이런 재미있는 행사도 참여해 볼 수 있답니다. 여러분, 곧 인턴십 폼이 올라가는데요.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안녕!